살 빠졌냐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게 만들어요. 여성분들이 나이를 들키게 되는 대표적인 부위가 명절 때 이제 친척들이 모이는데 듣기 싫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살쪘다, 안 예뻐졌다, 늙었다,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소리를 친척이다 보니까 서슴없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소리를 좀 덜 듣고 오히려 칭찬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시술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친척들 만나서 다 몸매를 드러내는 건 아니잖아요. 얼굴하고 팔다리만 드러나잖아요. 실제로는 얼굴만 좀 뾰족해 보여도 좀 살이 덜 쪄 보인다라는 느낌 줄 수 있거든요. 순간적으로 할 수 있는 리프팅, 슈링크나 울쎄라, 그 다음에 얼굴살만 좀 빼주는 조각주사나 지방분해 주사, 그런 것들도 있겠고, 예상외로 턱 근육을 퇴축시키는 턱 보톡스를 맞는 것이 살 빠졌냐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게 만듭니다. 우리 몸의 침샘은 큰 게 두 군데가 있거든요. 여기 부분에 있는 이하샘, 턱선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그 다음에 여기 턱밑샘이라고 하거든요. 이 퇴축이 되면 턱 라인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사실 어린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 30대 중반만 넘어가도 그렇게 빼면 탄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볼륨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풍선에 바람 빠지면 쭈글쭈글해지듯이 볼륨이 살짝 빠진단 말이에요. 그럴 적에는 울쎄라나 슈링크로 살짝만 더 올려주면 훨씬 더 매끈한 V라인 될 수 있겠죠. 한 달 정도 여유가 있다면 턱에다 보톡스도 굉장히 가성비가 너무 좋은, 요즘 너무 저렴하니까 살 빠져 보이는 시술 중에 하나다. 이런 것도 있죠. 뭐 오랜만에 봤는데 뭐 피부가 이렇게 어두워졌냐, 푸석푸석하냐, 칙칙하냐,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피부를 좀 더 탄력 있고 탱탱하게 보이면서 좀 생기 있게 좀 더 화사하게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대표적인 게 스킨부스터죠. 스킨부스터. 리쥬란, 우리나라 스킨부스터의 대명사가 돼버렸어요. 그 다음에 쥬베룩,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거기에 뭐 보습 기능을 좀 강화하고 싶다 그러면은 스킨바이브, 그 다음에 콜라겐이랑 엘라스틴 이런 걸 직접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레티젠, 인체 진피인 리투오, 이런 시술들을 받으면은 푸석푸석해졌다 또는 뭐 칙칙하다 이 느낌이 많이 개선될 수 있겠죠. 혈색이 좋아졌다라는 얘기도 들을 수 있겠고요. 여성분들이 나이를 들키게 되는 대표적인 부위가 눈 주변이에요. 딴 데는 다 팽팽한데 눈 주변만 잔주름이 있거나 뭐 지글지글한 경우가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웃상이신 분들, 잘 웃는 분들은 눈가 주름, 표정 주름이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이거는 보톡스가 답이에요. 눈 바로 아래쪽까지 접근할 수 있는 건 스킨 부스터를 해야죠. 뭐 리쥬란이나 같은 그런 거를 하는 게 도움이 되고, 결국은 보톡스가 답이다. 주름 펼 때 주연은 보톡스, 흉터화돼 있는 굉장히 깊은 주름은 필러. 보톡스를 처음 맞게 되면 내가 본인이 지을 수 있는 표정이 한 100가지 정도 되면은 한 50, 60개밖에 표정을 못 짓게 돼 있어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게 보톡스의 효과예요. 보톡스를 맞게 되면 주름은 펴지되 완벽하게 자연스러운 웃음까지는 좀 힘들다. 뭐 요령이 있죠. 더모톡신 테크닉을 이용해서 기능을 남겨놓고 한다든지 아니면 한 칸 건너뛰어서 시술한다든지 이런 요령들이 있죠. 그래서 표정은 어느 정도 남겨놓고 주름을 펴지는 그런 시술 하면 좋겠고.
사실은 살을 빼는 방법은 적게 먹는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이미 여러 번 드렸고, 운동은 뭐 열심히 하면 너무 좋겠죠. 그게 이제 대원칙이고, 그러면은 노출되는 부위라도 여기 부분에는 지방을 좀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온다리프트, 튠 라이너, 그 다음에 티타늄 리프트, 이런 것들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할 수 있는 것들은 온몸에 다 할 수 있죠. 팔뚝이나 허리, 뱃살, 허벅지, 노출 부위 또는 몸매가 드러나는 부위에 시술을 받게 되면 거기에 지방을 살짝 녹여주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몸무게는 줄지 않더라도 약간 tightness가 오니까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 살이 찌는 것도 문제지만 탄력이 떨어졌고 흔들흔들 거리잖아요. 그런 것들도 되게 사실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까 얘기했던 온다, 티타늄, 뭐 인모드 이런 건데 전부 다 body에다 할 수 있죠. 바디 티타늄, 바디 온다, 바디 인모드, 바디 튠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말 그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지 그것만 받는다고 해서 100% 다 해결해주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다 거짓말입니다. 추석날 들을 수 있는 잔소리 유형 좀 한 가지씩 해봤어요. 한 4가지 정도로. 턱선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피부톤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주름, 잔주름 이런 것도 어떻게 할 거냐, 몸, 뱃살 하나씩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 추석 준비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